수영장?
어,
좋지? <laughs> 이런 걸 만들고 여기가 통비잖아.
여기에다가 그 쉼터, 쉼터 여기는 그냥 노는 공간으로 하고 여기를 쉼터로 만들어.
응. 근데 여기를 노는 공원 다 만들어버리면 좀 공원에는 뭔가 아줌마들도 있어야 하고 그러잖아.
그럼 여기는 아파트? 박물관이라고 적으면 되겠지?
어, 좋은데.
어떤 박물관?
어, 그게 아니라 잠깐만, 박물관 있어.
여기 아파트.
아, 그래, 만지기 싫은데.
서아야, 미나 많이 아픈 거 아니겠지?
에... 뭐 만들까?
또 뭐 할 거야?
네, 안녕하세요. 오늘 꿈톡 어린이 기자단들이 마을문화센터를 만들었는데요. 마을문화센터를 만드신 우리 친구들 한번 자기소개해 주실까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꿈톡 어린이 기자단 박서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꿈톡 어린이 기자단 김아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꿈속 어린이 기자단 신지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 오늘 엄청 멋진 구조물들을 많이 만들었는데요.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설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다문화 박물관이라고 되어 있는 건물이 있는데, 아, 이거는 뭐죠?
이것은 다문, 다문화, 다문화 사람들도 여기에 들어와서 한, 원래 박물관은 한국어로만 되어 있는데 이 박물관은 영어, 중국어, 베트남어, 일본어 같은 다른 언어들이 포함되어 있어서 다문화 가정들도 쉽게 볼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와, 너무 좋은 생각이에요. 너무너무 멋져요. 다문화 친구들, 가족들, 그리고 그냥 친구들도 다 같이 볼 수 있는 그런 편의시설을 생각했다니 정말 너무 멋집니다. 네, 그러면 저기 높은 건물도 있고 지금 검은색 구조물도 있는데, 네, 이거는 뭔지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이거는 좀 아파트를 표현하는 거고요. 얘는 좀 주차장인데 좀 특이하게 여기는 장애인 주차장이고 여기는 일반 주차장인데 장애인 주차장이 이렇게 쓰여 있거든요. 그래서 장애인 분도 쉽게 알아차려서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주차장입니다.
네, 정말 멋집니다.
네, 마을문화센터를 재미있게 잘 만들었는데요. 이걸 만들면서 즐거웠던 점이나 힘들었던 점은 없나요?
이거를 하면서 힘들었, 힘들었던 점은 이 여기를 뭐지 그 고정시키는 게 좀 힘들었었고 좋아, 좋았던 점은 여기 박물관 안에 작품들도 만들고 쉼터 안에도 약간 의자나 약간 쿠션 같은 걸 만들어서 좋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연 친구?
저는 이 보시면 이 그 막는 게 있는데 이게 고정시키는 게 어려웠고 이거를 직접 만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게 많이 어려웠어요.
그렇군요. 네. 지율 친구는요?
여기 나무에 붙은 사과가 너무 자주 떼어져서 어려웠습니다.
네. 세 명이 함께 일하면서 의견을 나누는 데는 어려운 점이 없었나요?
어, 가끔씩 뭔가, 어, 이게 시장이 될 거는데요. 이렇게 됐고요. 음, 그래도 재밌게 즐겁게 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와, 서로 협동하고 서로 아이디어를 나누는 여러분들의 모습 너무 멋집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laughs> 또
자, 지금은 말아, 말아주세요.
네.
본 방송은 성남문화재단 마을미디어 지원사업으로 제작되었습니다.